免扫场所码，一码通行。
Next station, People's Square.
必须全程佩戴口罩。谢谢配合。
언니의 애마. <laughs> 노랑이.
노랑노랑하지.
믿고 갈 수 있을지.
경찰만 없어. 갈게요. 여기 도로가 상당히 덜덜거려서 꽉 잡으세요.
네. 네.
나가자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나가기는 한데 내가 진짜 애기를 안 좋아해. 진짜해.
작아.
네. 잘려있죠?
잘려있다? 한 번만.
그냥 이렇게 들면 돼.
네.
잘라 나와가지고. 근데 잘 안 잘리네? 기다려봐.
저기요. <laughs> 잘려있다면서. 고소하네.
담백해?
응.
이거. 이게 얼마나
얇아?
자주 와. 저 얘기 맨날 했어.
좋아, 좋아.
잠깐만. 내가 한번 물어볼게. 얘 재밌어. 얘. 좋지?
가보자.
한이가 쏜대.
와. 这个我可以拍我的 vlog。可以啊。可以吗？我的爱人们。 귀여워. 혹시 좀비이신가요? 귀여워. 난 상해가 이래서 좋아.
뭐가?
이렇게 자유롭고 이런 장소는 남녀노소 다 올 수 있어. 아, 맞는 것 같아. 그게 좀 커. 그러니까 한국은 이 나이 때면 여기 가야 되고 이 나이 때면 여기 가야 되고 약간 이게 정해져 있어.
그래서 그럴 때 사실 약간 좀 안심이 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고. 그래서
그러니까 언니 지인이 그래도 잘 만난다는 것 자체가
잘 만났구나. 왜냐면 나는 항상 걱정을 하거든.
짠할까요?
你们就是没有营业了吗？
我没有营业。其实我们现在也算偷偷的营业，就是没有正式开的。
有阳，
有阳，它只是就是没有报。然后我们街道就自己主动说我们要高风险，我们要封，
确实他们会控制那种信息吧。
머리 묶었어요. 술을 위해서.
Cheers. Cheers.
啊，侬得买几个？啊？980不得个，980不得个。侬如果拿多少，我拿多少。你太会谈生意了，就人家，到我们去就人，阿拉马丁个人不特别，阿拉马丁个人。
근데 이거 출연해도 돼?
아, 지금 동의 받는 거야?
아,
지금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도록.
법적으로 문제가 되지. 저는 영상에서 항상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제 영상에 출연을 해도 되느냐, 잠시만요.
못생기게 나오면 소송하려고요.
저 솔직히 말해서 저만 잘 나오는 거 올리지 않아요. 저는 제가 못 나온 것도 많이 올리고요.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솔직히
설문조사 들어갈게요. 설문조사 들어갈게요. 설문조사 들어갈게요. 이런.
저는 제가 뭐 못 나왔든 잘 나왔든 다 올리는 편이에요. 그냥 어쨌든 이것도 저의 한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줄 수 있다는 마인드. 알겠어요?
나는 기회를 빌린다는 마인드.
근데 우리 한나 언니 진짜 혹시 원하는 사람 연락 줘요. <laughs> 이거 하면 옛날 사람이라 그러는데 이거 말고 혹시 원하는 사람 있으면 연락 줘요?
우리 애기 너무 먼 데서 왔다고요. 고생했단 말이에요.
아, 멀지 않아요, 멀지 않아요. 40분?
어머니랑 약속했어요.
40분 그거 아무것도.
제니퍼랑.
请走左侧车道，前方红绿灯路口直行。